새로운 각도로.
진짜 아, 왜 이렇게 또리한테 마음이 막 가지?
오늘 덱스 착장 좋다.
음.
어, 뭐 예상했던 결과죠.
덱스가 출연진이 아니에요.
완벽하게 예상했던 결과죠.
어, 동호 건너는 동호대교.
동호대교? 아, 나 이제 이 다리 건널 때마다 생각난다.
아?
아, 맛있겠다.
어젯밤?
저 술을 마셨네.
준서가 가고 싶은 사람.
또 했어?
천국도 같이 가고 싶은 사람.
하지 말라니까 이러면.
연애 진짜 나한테. 그래서 그냥 술게임으로 이걸 툭 내뱉고 싶진 않았어.
아, 나 또 왜 이렇게 수영장을 거슬리냐.
언니!
음, 근데 그냥 내 생각은 민설이를 그렇게 여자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아, 그게 봐.
우리가 너무 감정이입했나 봐.
단순히 아 미안 미안.
아,
근데 아, 좀 슬프네.
아, 어.
이렇게 이렇게까지 다르다는 게 좀 슬프다.
우리 MC다.
울- 우린 약간 항상 민설이었어서.
아, 생각보다
뭔가 되게 준서 씨랑 얘기하는 게 되게 힐링.
먹어 그냥.
그러니까요.
저기, 핏줄?
맛있겠다.
반갑습니다.
키 187.
보였나요?
회계사.
고대.
음, 음, 왕, 음, 왕십리.
어? 어머 주민?
저희?
언니!
왜?
왜 왜 왜?
뭐야?
왜 왜?
설마 왕십리 살아?
왜 놀라?
왕십리 스트이면서
어? 아니 잠깐만. 진짜?
오, 진짜?
클럽을 운영하고 있어.
왜?
운영하고 있습니다.
클럽?
와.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클럽과는 다르게
어허?
아이씨.
일로 와.
어머.
간다.
난 언니랑 저거 했는데 씨.
어머, 진짜 둘 너무 커플 같다.
아 너무 잘 어울려. 나 지금 소름 돋았어.
그니까.
와. 씨. 소름 돋은 거 뭐야?
꽃 좋아하냐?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야, 아니야.
아, 나 완전 좋아.
진짜로?
아니야, 하지 말라고 짜증.
나는 나이 먹기 때문에 일단 결혼할 수 있다는 가정 열고 하기 때문에
에?
비슷하네, 나랑.
일단 결혼한다 생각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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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물만 먹고. 와.
아니, 잠깐만.
오빠 뭐라고요? 근데 오빠 진짜 정신 차 정신 차려야 돼.
진짜 제발.
아니 오빠 혜린 언니는 요리 못한대. <laughs> 나도 모르겠는데 안돼 안 한대.
야라 하지 말라고.
그래 야 금지.
그래.
아!
희한하.
아니, 한 번 짚어줬는데 또?
아, 나 이름을 불러본 적이 저 나를 알게 되는 순간들이 있거든.
응?
다른 걸로는 몰라. 연애 상대가 있어야 나를 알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되게 많았어, 살면서.
그래?
에?
음.
아니, 그럴 수.
오빠 아니야.
오빠는 하고 싶은 연애가 뭐야? 그래서?
이 집 아니 그니까 샤갈 야.
또. 아, 그러면 언니는 언니를 모르는 사람.
나는 나를 아예 몰라. 아니, 근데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
어. 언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야 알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알 거는 같은데 전혀 모른다? 뭐 연애를 해야만 나를 안다? 그거는 이렇게 단정 짓지 말아주세요.
음,
둘이 성향이 맞나 봐.
그냥
생각하지 않고
그니까
온도가 맞는 느낌.
응.
근데 그게 난
그니까 어쩔 수 없다 인정할 수밖에 없다.
취, 취해서 이제 들어가, 발 씻고.
응.
음, 발 씻어라.
둘 다 좀 많이 마셨다 지금.
어,
조심해.
어.
어, 좀 트름하는 것 같아.
아, 언니!
뭔가 나는 멀티가 잘 안 돼서 일단
뭐래.
가서 놀자고.
그래, 시간 낭비라고.
왜 가서 놀아 둘이 놀자.
아, 이런 말을 하지 말라고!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에이.
거봐, 에이, 넌 탈락. 혜진 언니, 알지?
음.
이런 스타일 아닌 거?
할 말 없어요.
할 말 없대. 가재.
너 할 말 많은데?
뭐야? 아, 이런.
아, 그만해!
아, 잠깐. 야, 잠깐 뭐라고 했어, 이씨. 욕날 뻔했다, 진짜.
아, 진짜.
왜 저래?
혜진 언니 착하다.
음.
쪼, 조금만 더 했잖아? 진짜, 아이씨.
앞으로 한 3, 4일 계속 봐야 되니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규현 오빠 그만.
어, 둘이 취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카메라, 있- 어? 카메라.
어딜 만져?
카메라, 있- 아, 잠깐만.
뭐해?
어 뭐야?
뭐해?
아, 잠깐만.
아니, 뭐해?
아, 진짜 뭐야? 아, 잠깐만.
아니, 뭐하냐고!
진짜 뭐해?
아니, 오빠 뭐해?
아, 나, 난 너무 마이너스인데?
그니까, 너무 나는.
아, 아 이게, 아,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렇게 했고, 오면서 배를 쓸었다.
아니, 아니. 봐야 돼. 다음은 좀 무서운데.
아니, 좀 별로다. 아, 근데 일단 좀 별로예요.
아, 별로야.
좀 별로예요. 이렇게 하는 거 좀 별로예요.
뭐 하는 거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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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밝기 좀 높여봐.
잠깐, 밝기 좀 올려봐.
지금 안 돼, 안 돼.
야, 씨.
이게 제일 높은 건가?
최대야? 아, 잠깐만.
아, 그래. 아, 야, 이거 좀 꺼봐.
뭐해? 진짜 뭐해?
진짜 뭐해? 아, 나 근데 못 보겠어.
아니 나는 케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 요 정도까지는 예상 못했지.
폭발인데? 이 정도면?
이게 캠이야?
와, 와 이렇게 상상.
뭐야? 아, 잠깐만.
아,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뭐하냐고.
네, 좀 아닌 것
아, 진짜
아, 근데 진짜.
같아.
뭐하냐고. 아, 시집 다 갔어, 지금.
야,
아, 맞다. 막내였지. 준서 씨가 굉장히 얌전하고 낯가리고 수줍어하는
이분
지랄하네.
성격인 줄 알았는데.
잠깐, 오빠 봤다. <laughs> 너무 봤.
야, 이거 왜
잠깐만. 종훈 씨 오랜만에 보는.
절대.
종훈 씨 나오고 있었어요?
아, 근데 이거 출연도 다 똑같이 갔는데 이래도 되나?
바지 벗겨지는데, 잠깐만. 괜찮아?
잠깐, 잠깐, 잠깐. 바지 벗으면 안 돼! 어, 어, 아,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어어어, 끝났다. 어.
나가면 안 돼.
그만, 아예, 나, 나갔으니까 그만 잡아야지.
어.
이러다 벗겨지겠어.
지금 약간 바람 핀 거 들킨 느낌일 것 같아.
어.
지금 봐봐, 눈에 좀 못 마주치잖아.
그니까.
아, 나, 나.
아, 언니, 누나 술 적당히 마셨어야지. 아! 아니, 이렇게 순수하게 좋아해주는 사람을 안 고른다고?
아, 나 진짜 진심을 더하면 눈물 날 것 같아.
나, 나, 나.
나 진짜로.
근데 미안해, 나 진짜 조금 고였어. 뭔가 좀 더 태호가 되게 아껴주는 느낌이야.
어,
음,
그치?
진심으로.
진심으로 이렇게.
나는 계속 너였어.
아, 어떡해.
좀 시안을 확실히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음,
나 행동이 좀
어쨌든 어떻게든 시안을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하는 느낌이 있거든?
음,
만지는 것도 스킨십도 그렇고 어쨌든 확 그게 인상에 남기는 거잖아, 사실.
음,
그렇게 해서라도 자기가 시안을 갖고 싶은 마음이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 태호 오빠는 그러진 않아. 만약에 이렇게 해서 시안이 흔들려서 결국 다른 남자랑 된다? 분하고 슬프겠지만 어쩔 수는 없다. 이런 것 같아. 난 너무 멋있는데?
그니까 그게 더 슬프다 진짜.
음.
아니 오빠 진짜 처음에 욕해서 진짜 죄송합니다.
이 이야기를 다 솔직하게 들었으니까 생각을 해서 또 너한테 말해주는 게 맞는 거겠지? 고마워.
스킨십은 딱 저 정도까지.
그래.
그치?
상대방에 대해서 모호하게 해서 그렇게 다들 그러니까 내 행동에 뭔가 잘못된 게 있었을까?
와.
음.
아! 정수 오빠랑 진짜 정반대야. 와 잠깐만 추출 추출.
와 잠깐 다시 다시
와
아,
잠깐만 다 자.
정수 정수 오빠 잠깐만. 이거 내가 좌표 찍어줄게. 싫어.
정수인가?
아 근데 진짜 미안해. 여기 세 분은 아예 남자분들 관심이 별로 없네.
지나가면서.
그니까.
언니들은 그냥 진짜 미안해. MT 왔어?
아니 신발도 정리 안 하고 화장대도 정리 안 하고.
정수가 한 명 아니면 정수인가?
MT 귀엽다 여기 진짜.
응. 그 누워 있는 거 봐. 봤는데도 일어난 사람 아무도 없어.
너 나와 빨리. 너 나와 빨리.
아 잠깐 이런 민서 언니 설레잖아.
근데 또 이거 봐봐 언니 좋아하잖아.
아. 아니 누가 봐도
그니까.
나 좀 설레니까 한 번만 더 보자.
설레지. 전 아니 왜? 야.
아 재밌어.
제가 천국도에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은 이시안 씨입니다.
아이.
준수 아 정수랑 저기 안 나와?
응, 응. 정수.
야, 혜린 안 갔는데, 근데?
어, 그렇네?
누구 뽑?
뭐 하는 거지? 일단 봐봐. 예고편.
약간 난 또 이상하게 유진 막 이렇게 뽑았을 것 같은데.
왜 저래 그건.
나도 얘기하고 싶어. 가봐, 같이.
에?
아침이 되는 줄 알았어. 들어가 잘 뻔했네.
대화 좀 심하겠네.
에?
정신적으로 소모시키네.
천국도 가고 싶은 사람은 원래 오빠였어. 왜 가고 싶어? 오늘? 같이 가자.
아.
얘기가 워낙 많으셔가지고 뭐 또 신경이 쓰이네. 난 할 얘기 끝났어. 와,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안녕.
바뀌었네 뭐가? 약간 어?
뭐였어?
뭐야? Flirting이야?
좀, 좀 삐뚤 야, 야, 야 생각하고 해 보고.
준서야, 좀 다정하게 대해주면 안 돼? 사실 부담 안 가졌으면 좋겠고 그냥 신경을 쓰였으면 좋겠는데.
약간 신경 쓰여.
보고 싶구나. 시안스.
제니 안녕.
태우는 갈수록 사람이 더 진국이네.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 지금?
이 느끼는 혼란이 여자친구 혼란이 아니겠지.
아 잠깐만 다 어떡해 개재밌.
그니까. 오, 맞다.
언니.
언니, 내가 말했지.
지금 봐봐. 같이 예고편 보면은 딱 봤을 때 일단 1번.
음.
동호가 세연한테 존나 시달려가지고 <laughs> 기빨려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거.
완전 완전 동태눈.
어, 동생된 거. 그리고 두 번째. 시안이가 준서가 너무 막대해가지고 실망.
약간 약간
음.
그리고, 어, 음.
부딪히는 게 있는 것 같아.
어.
근데 그 와중에 3번. 태호.
어.
한결같아.
정수가 근데 유진 유진언니 고른 것 같아, 그치?
그치.
아까 뒷모습이.
뭔가 생뚱맞은, 생뚱맞은 다른 사람 보는 것 같아.
어. 어.
그때 찰스 언니
응, 이제
아.
리액션 한번 맞아.
넘길까? 아, 이것도, 이거까지?
언니까지 한번 같이 토론을 해보는 거지.
찰스 리액션을 리액션하는 또.
어, 리액션의 리액션.
어, 어. 응.
그, 그 오빠가 한 거 알지?
준빵 오빠가 한 거?
그 남자친구가 한 거?